탑에 다시 들어가 봐.
으, 응.
후연님, 그래서 약간 집 혹시 지으실 때 후연님? 혹시 낚싯대 있으세요?
아, 네. <laughs> 저기, 아, 네, 집에, 집에, 집에.
낚싯대가! 낚싯대! 낚싯대! 나 나가야 돼! 낚싯대 낚시해야 돼요! 지금 업데이트 됐다고요! 아니, 씨, 아니, 아니 지금 낚시, 아니 지금, 아니 업그레이드 된 거 나와야 되는데? 아니 물고기 가격도 올랐다는데? 항아리랑.
진짜 미친 인간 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아니, 아니 근데 이거 업데이트 됐잖아. 아니 평소에 그냥 그대로였으면 나도 안 갔어. 아니 근데 지금 업데이트가 됐잖아. 아니 상어 봐야지. 청상아리 안 볼 거야? 벨루가 안 보고 싶어? 실라캔스 안 보고 싶어? 내가 탑이 탑이 용기. 와! 어? 제발, 제발, 네, 제발. 아 제발 나 어떻게 돌아가? 야 망했다. 이렇게.
일단 갈치 받고.
야 어떡해!
저런 걸 낳더라고요.
나 죽을래!
제가요.
어떻게 죽어? 나 죽여줘! 나 죽여줘!
히나야.
어떻게 죽어? 어떡해! 나 죽고 싶어! 어디야 여기! 죽을 거야! 죽을 거라고!
눈에 빠지자.
안 돼! 내 말들! 제발 나 갈치! 아니 내 아니야! 나 죽을래! 어떡해! 나 죽을래! 누가 나 죽여줘! 죽일 사람! 나 죽여줄 사람 없냐고. 망했다. 제발 날 봐줘.
히나야 진짜 웃다가 죽을 것 같다.
제발. 그래. 아!
킹조 킹가도 지쳤네.
나이스. 답이야! 여러분! 여러분!
어, 왔다.
안 돼! 내 아이들! 죄송해요.
야, 야, 내가 다 먹었어.
고마워, 답이야! 아니, 상갈치가. 답이야, 내 상갈치 어디 갔어?
상갈치 despawn 됐어.
답이야.
어.
진짜야?
진짜야, 내 거야, 그거.
너 거라고?
어, 지금 네가 먹고 있는 shulker 내 거야, 두 개 다.
야, 나 근데 신발이 없어졌어.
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어. 신발이 없다고?
어. 나 신발이 없는데? 아!
요즘에 그래 낚싯대는 던져.
아니, 소실저주였나봐!
아, 소실, 아!
아! 아니야!
아.
리가 없어. 내 종결 신고. 그래도 할 건 해야지.
<laughs> 나 돈 없는데?
야야야, 나왔다 나왔다. 야, 다비야 죽여줘 죽여줘.
어, 어, 어.
나 지금 약하다고.
신발이 종결 만들기 게임인 근데.
다비야, 다비 어디 갔어? 다비야, 내 활도 사라졌다고. 다비야. 업데이트 고마워.
됐어, 됐어. 잡았어, 잡았어.
업데이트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피아님, 이걸로 낚시하세요.